이제 빵집에서 나왔어요. 빵집에서 나와서
여기 차 조심.
롯데캐슬 사이길로 갈 겁니다.
응? 이게 중구 무슨 저기 센터지? 체육센터.
빵도 사왔고요. 롯데캐슬 여기 조용합니다.
롯데캐슬 뒤쪽 길.
예. 초등학생들이 여기서 많이 놀아요. 이런 아파트들은 대부분 살아본 적이 없지만 <laughs> 안에 체육시설이 다 있잖아요. 편의시설이. 경제에 도움이 안 됩니다. 동네 경제에.
17억 하자.
예, 주상복합 아파트 좀 그만 지어요. 이런 게 들어서면 길거리 사람이 안 다녀. 안에서 다 그냥 뭐가 되니까. 경제가 살겠습니까? 이 점점 더 도시가 죽어가는 거는요, 이 주상복합 아파트 때문이에요. 여기가 이제 쭉 오른쪽이 3호 터널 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하도로 내려가서 길을 건너서 저기 건너편 보이시면 119가 뭐죠? 119 건물입니다. 저 소방서 건물 그 위쪽으로 쭉 가면 나옵니다. 자, 케이블카. 일로 오세요. 그 그림이야. 나 어렸을 때 여기 막 공사할 때 여기서 놀았는데.
여기 119. 어? 안녕.
안녕.
Hello.
Hi.
<laughs>
아니, 그다음 끝이야. Hi 그리고 끝이야. 야, 뭘 이어가야지. Hi하고 끝이야. 딱 저거는 찌 줘봐. 찌 올라가는 길이지. 점점점점점. 어? 딱 에스컬레이터가 저로 쭉쭉쭉 올라가.
그러네. 사망 한 명이래.
우리 집은 이러고 우러르고 이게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어. 바람 한 점 안 들어와? 지랄하고. 올여름에 와 정말 건물 때려 부수고 싶더라. 바람 안 들어와서. 어머.
아, 저기 저거 타고 가는구나.
그럼
신기하다.
이제 내려와야 돼 제가.
아, 내려와야 돼? 그러면 한참 기다려야 되네?
응. 기다리고 있잖아.
언니, 이렇게 타봤어?
아유, 영화 많이 찍었지 타고.
어? 몇 시까지야? 9시부터 11시까지.
11시. 아침 9시.
왔다.
왔다!
오, 이거 근데 무료지? 이거는?
아, 돈 안 내. 대한민국 공짜 너무 많아.
너무 좋아.
밥 먹으면 커피도 막 주잖아.
<laughs> 물도 그냥 주고.
<laughs> 물도 그냥 주고, 냅킨도 그냥 주고, 심지어는 박하사탕.
맞아. 그러니까. 박하사탕도 그냥, 맞아.
이쑤시개, 이쑤시개.
사탕도 그냥 주지?
그럼.
신기해. 나 초등학교 때 4학년 때인가? 선생님이? 우리 그때 반 애들을 데리고 여기 남산을 데리고 왔어.
<clears throat>
우리 시골이었거든.
그치. 옛날에 여기 신혼여행지였어, 남산이.
선생님. 아, 맞다.
그래갖고 맨날 한복 입은 사람들이 여기 즐비해갖고 맨날 그거 쫓아가서 김미껌, 김미껌 그랬다고.
김이고.
응, 껌 달라고. 그러면은 막 그 당시 막 100원씩 주고 그랬었어. 돈 많은 신혼부부는.
진짜?
애들이 그렇게 하더라고.
막
김미초콜릿, 김미초콜릿 막. 그럼 애들이 그 막 장난 삼아서 막 시가레트 주고 그랬다며.
낮에도 멋있지만 밤에 야경도 멋있어. 여기는 사계절이 다 멋있어. 그리고 남산 순환길은 겨울 되면 눈이 확 덮여갖고 예쁘고 여름 되면은 귀곡산장 같이 멋있어.
맞아. 어.
진짜 남산 멋있어.
봄에는 오면 안 되더라.
다 택시 타고 여기 올라오는데 명동에서 뭐 숭의여고 쪽으로 해서 여기 숭의여고 올라가면 있는데 그쪽인데 여기 다 숭의.
음, 음. 야, 강 낮추는 거 봐.
멋져 불어. 아우 시원해.
어, 너무 좋다.
아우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조심해 계단.
우.
와. 그리고 여기를 그냥 계단으로 올라오는 길도 있어. 이렇게 여기 계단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네.
이게 아까,
아까 그 왼쪽 게. 아, 야경 얼마나 예뻐. 올라가면 더 예쁘겠지?
역시 한국은, 야.
내가 저 아래 살았어. 근데 맨날 여기로 소풍 왔어. 재밌겠니? 어? 생각해봐. 나 요 아래 사는 사람인데 이 남산에 교장 선생님이 황규준 선생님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지만 교장 선생님 어떻게 3년을 내리 여기로 소풍을 옵니까? 우리 엄마가 밥도 안 싸줬어요. 집에 와서 밥 먹으라고. 점심시간에 저 집에 가서 밥 먹고 올라왔더니 선생님이 나 무단이탈했다고 화장실 청소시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남산을 정말 사랑하지만 소풍은 아니지요. 교장 선생님. 우리 동네를 우리 뒷동산에 소풍 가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케이블카라 하면 또 모를까. 그래서 내가 옛날에 데이트할 때 남자 친구들이 남산에 데려오잖아요. 저는 웃습니다. 그냥 말 안 하고. 그리고 막 설명해 줍니다. 여기 약수터가 어디 있고 여기 올라오는 길이 몇 개가 있고 여기 가면 뭐 정약용 뭐 동상이 있고 막 도서관이 있는데 저는 그냥 웃어요. <laughs> 너무 잘, 우리 성군 같은 우리 동네를 막 얘기를 해줘서 막 웃었죠 그냥. 제가 또 여기 남산 도서관 출신이에요. 도서관에서 공부도 하고 또 고시도 또 여기 도서관에서 공부해서 제가 붙고 그랬습니다. 그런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하는 그런 이런 어마무시한 그런 곳이 아닙니다. 아무튼 국가고시 시험 보러 여기 왔었어요. 도서관에. 여기 이제 케이블카 타러 왔는데요. 케이블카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일 빠른 길이에요. 어머, 왜 이렇게 싸? 요금이. 외국인 내국인 틀릴 거 아니겠지?
언니, 동네 사람은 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있을걸, 아마?
야, 우리 왕복을 끊을까? 왕복을 끊자. 밤이니까. 걸어 내려오려면 너무 운치가 있는데 그거는 남자랑 걸어 내려와야지. 여자끼리는 걸어 내려오면 외국 사람들은 꼭 와요. 여기에. 이렇게 남산의 야경을 보러 많이들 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정상에 가서 볼 수도 있지만 또 서울타워에 올라가도 되거든요. 네, 서울타워 3층, 4층.
5.18 민주유공자도 할인이야?
오, 야, 저 글귀 진짜 마음에 든다.
대단하다.
어?
그러니까.
야, 진짜. 난 65세 이상이 아님. 5.18 민주유공자 아님. 국가유공자 더더욱 아님. 장애, 해당사항 있음. 야, 단체 대인이 8,000원이 뭐야?
왜 더 비싸? 왕복은 9,500원, 여기가 1,000원 DC 해주는구나. 야, 우린 여기 해당 사항 없고 여기야, 야. 그치? 대인 두 개. 장애 노약자 임산부 전용이래.
응, 언니 장애인이잖아.
아유, 야, 더 늙기 전에 가. 그냥 걸어가. 야, 이 놀랜다, 이 사람들 다 보고. 장애인이 멀쩡히 떠든다고? <laughs> 입에 척추가 없어. 척추가 많이 상해가지고 <laughs> 병원에 막 수술하러 몇 번 갔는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아, 입에는 척추가 없어요. <laughs> 보고 있니, 지섭아?
대도 지하상가 2동 40호 오세요.
너만 오면 좋겠어. 그러면 장사가 좀 될 것 같아. 어머나, 우리까지 타겠다. 아니야, 명수를 셀 거야.
우리 탈 수 있나?
어머, 어머, 어쩜 우리 앞에서 딱 진짜 진짜 우리 앞에서 잘리는 거예요?
어머, my God.
원래? 늦게 와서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케이블카 타려고 앉았는데요. 케이블카 타실 때는요, 뒤에 타세요. 괜히 또 제일 첫 동으로 탄다고 앞에 타시면 숨만 봅니다. 네, 뒤쪽에 타야 야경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먼저 타시거든 뒷자리를 먼저 점유를 하세요. 그러면 야경을 보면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인데도 이렇게 케이블카 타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에요, 전부. 저 혼자 한국 사람 갔어요. 얘 친구랑, 후배랑. 네, 저 혼자 한국말하고 다 중국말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중국에 왔어 지금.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중국에 왔어 우리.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laughs> 한국이 아니야 여기는.
<laughs> 우리가 팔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관광 아니겠습니까? 한류 아니겠어요? 좀 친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근데 <laughs> 이런 나는 시장에 잘하고 있어. 중국인이 안 와. 일본 사람 간간히 와. 그건 없어. 한국 사람도 없습니다. 아니 막 불 꺼지도록 장사했던 곳이 지금은 막 활주로 활주로. 정말 상인들 그리고 음식 나르는 사람 빼고는 없어요. 아, 케이블카 왔네. 우리 앞에서 잘렸거든요. <laughs> 왜 그런 거 같아요. 머피의 법칙. 딱 타려고 했더니 저희 앞에서 끊어져서 저희가 첫 동으로 탔습니다.
저 사람들 앞에 갔어.
근데 저 사람들 보세요. 다 어디 갑니까? 다 앞쪽에 가죠.
앞으로요. 네.
네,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처럼 아는 사람은 어디로 와요? 네, 케이블카 타면 딱 뒤에 있습니다.
케이블카 뒤.
저 사람들은 깜깜한 숲만 보고 갈 겁니다. <laughs> 나는 환한 야경.
봐봐, 한국 사람들은 다 앞으로 오잖아.
한국 사람은 알잖아요. 이렇게 벌써.
어. 어.
자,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저 보이시죠? 저 앞쪽에 간 사람들이 이제 저쪽으로 올 겁니다, 아마. <laughs> 네, 야경이 보이죠? 바로 정면에 보이는 게 두타네요. 두타.
저쪽, 저기
동대문 쪽인 것 같습니다. 네, 조명이 없어서.
이쪽.
자, 이쪽은 이제 신세계, 저 남대문, 티마크 보이시죠? 여기 남대문.
깜깜해서 안 보인다, 자.
깜깜해서 안 보이네요. 아무튼지 여기도 깜깜한데 저 앞은 얼마나 깜깜하겠어요. <laughs> 네.
진짜
앞으로의 지 인생 같지 않겠어요?
정말 숲을 보고 가네.
<laughs> 슬픈 운명을 맞이하는 자기 미래 같지 않겠습니까?
어? 아니 저기 진짜 앞을 보고 있는 사람.
<laughs> 깜깜한 동굴을 통과하는 느낌일 거예요, 저기는.
아, 서울이 멋있어요.
저 물 안개 낀 거 봐.
도시가.
멋지다.
아, 오늘은 날이 흐려서 네, 안 보이네요.
안 보이겠다, 잘.
아마 막 서쪽으로 보면 막 인천까지도 보이고 그랬었는데 어우, 금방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빨리 내려간다.
네. 그래도 여기 걸어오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진짜 저 사람들 계속 깜깜한 앞에만 보고 가.
자기 미래입니다.
봐봐.
<laughs>
<laughs> 어떡해. 여기 오른쪽. 너무 멋지다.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 예뻐요. 그러니까 이 앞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만 <laughs> 보고 가는 거예요. 여기. <laughs> 우리는 여기, 여기 사람들은 여기. 아우, 네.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내릴 때쯤 되니까 승차감이 안 좋네요. 자, 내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한 50m만 올라가면 팔각정 나옵니다.
됐다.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예, 출구에 나왔는데요. 예, 지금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케이블카 타러. 케이블카 타고 이제 하산할 사람들.
맑다.
예, 옛날에 여기는요, 옛날에 막걸리 팔고 파전 팔고 그랬던 데가 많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이 고기 기에 다 그랬는데 다 사라졌어요.
여기서 봐.
이제 굵직굵직한 식당 몇 개 남고는 예, 사라졌습니다. 여기 내려오면서 그 도토리묵에다가 막걸리 한 잔 먹고 그랬었는데 아쉽네요. 뭐 여기 뭐 야바오꾼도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진짜 많았습니다. 여기서. 또 뭐 이렇게 참새가 점을 쳐준다고 새장에서 참새가 꺼내가 참새가 종이를 물어줘요. 그러면 그날의 운세가 거기 써 있습니다. 쭉 성이에요, 성. 성벽입니다. 여기가 쭉 저 아래까지 쭉 이어졌는데, 아, 옛날에 또 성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 또 구멍이 하나하나 놓고 활 쏘고 놓고 막 이랬을까 여기서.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팔각정 보이시죠? 여러분 뭐 무한도전에도 많이 나오지만 저는 어렸을 때 요 팔각정 밑에 보면 계단 있어요. 예, 장기 자랑하던 곳입니다. 소풍 와서. 아유, 예, 그곳이에요. 추억의 그곳. 서울타워. 이렇게 보이죠? 우리 타임캡슐 묻혀있는 데 갈 거예요. 제 기억으로 80년대 드라마하고 뭐 그때 당시 유행했던 것들이 묻어놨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머나, 야, 이제 켜지는 건 뭐니? 나 실컷 떠들었는데. 이렇게 팔각정하고요, 서울타워하고 이렇게 요 아래에서 이렇게 찍은 각도가 사진이 이뻐요. 아, 자, 여기 타임캡슐 뭐라고 써있는지 읊어주세요.
85 타임캡슐.
네, 한문으로 써있어?
중앙일보사가 왜 써 있어?
중앙일보에서 여기를 했나 보지.
1985년 9월 20일. 현재 대한민국 땅에 사는 대한민국 사람들의 생각과 생활과 환경을 나타내.
아, 그래서 이거 언제 뜯어본다는 거야, 이거를?
500년 후에 2485년 우리의 자랑스러운 후손들이 이 타임캡슐을 열어 우리.
500년이면, 아, 나 죽고 난 다음이네. 아우, 우리 애도 죽었네. 안 되네. 네, 여기도 있고, 그 한옥마을, 그 맨 위쪽에 가면 거기도 또 타임캡슐이 있어요.
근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특정 언론사가 이거를 이렇게 한 거를?
지네 치적만 갖다가 쌓아놨겠지.
그치? 응. 좀 너무한 것 같아.
뭐 여기 사랑의 열쇠라 그러는데요. 아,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여기 밑에서 열쇠를 팔아요. 열쇠를 사서 여러분 적고 싶은 말, 누구야 사랑해, 누구야 우리 결혼하자, 누구야 영원히 뭐 지켜줄게, 뭐 우리 우정 변치 말자, 뭐 이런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여기 3번을 달아봤는데 이게 얼마나 많겠어요. 어우, 비가 오네. 종아 사랑해. 이 사람들 이 커플도 어떻게 됐을까? 어이구, 이거 이쁜데. 이제 막 휴대폰 케이스도 걸어놨네. 아, 이거 누굽니까 이거? 아유, 휴대폰 케이스 많죠. 여기서 사랑을 이루어진 커플이 몇이나 될까요? 저 밑에 내려가면 그 서울타워 있는 데도 있어요.
아까도 봤어.
그 밑에. 아유, 다 외국 사람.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게. 어? 다 외국 사람.
여학생들도 수학여행 오면 여기다 열쇠 달아놔.
얘들아, 너네 밤에 여기 놀러 왔어? 와.
수학여행 온 거 아니지?
수학여행 온 거야?
수학여행?
네.
와, 어디서 왔는데?
저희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 나 음성 사랑해.
아, 음성.
음성 마늘. 음성 마늘 아니야?
<laughs> 음성 아닌가 봐. 잘 가.
안녕.
안녕.
야, 여기다 열쇠 하나씩 달았어? 우정 변치 말자고 달아야지.
안 달았대. 음성에서 왔구나.
수학여행 왔어. 충북 음성군에서 왔대요.
우리 그러면?
아니에요. 국어 영어예요. 국어 여행이.
국어 영어? 국어 여행?
국어여행?
아니요, 수학여행 맞아요.
아, 뭐야.
수학여행이지? 아, 영어여행, 국어여행, 이거 그 조크.
아, 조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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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죄송합니다.
조크잖아. 드립친 거.
들으신 건데. 아유, 못 알아듣고.
아니야, 아니야.
아유, 죄송합니다.
이쁘네.
아,
귀엽네. 쟤는 안 보여줘도 돼.
비가 와요, 지금. 우, 비 오니까 너무 좋다.
비 오니까 더 좋지?
왜 이렇게 좋냐?
나 또 여기서 앉아서 찍을게, 안 찍을게? 저쪽에 있던 의자 여기다 갖다 놨네. 아, 근데 맨날 위치만 바꾸냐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를 달면 이게 사람들이 야경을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야경을 볼 수 없으니까 여기는 달지 말라는 거야.
아, 그래서?
저번에 어떤 사람 달았더라고, 과감하게.
아, 여기 위에다가.
야경이 안 보이잖아.
아, 오, 저 야경 좀 봐.
그리고 여기다 달면 이게 넘어간대. 이 무게가 상당하대.
그러네. 엄청나지, 언니. 이게 다 철이잖아, 철.
어우, 들 수도 없어. 어머, 들 수도 없어. 어머머, 웬일이니.
이거 철거하는 업체도 있을 것 같아.
야, 씨, 연애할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
그래, 맞아.
응. 나 우리 아들하고 한번 왔는데 아들은 별로 관심 없어.
아들하고 여기 왜 왔어?
슬렁슬렁. 엄마 좀 빨리 가요 뭐 이러면서 밥 언제 먹냐 그러고.
아들은 오로지 밥.
아니 저 식당에서 사준다더니 왜 내려가서 먹냐고 막.
언니? 자,
이거 18이야 10년이야. 2010년인가 보다. 4월 9일날. 여기 써있네요.
얼마 안 됐네.
예, 여기 있네요.
달달할 때, 달달할 때.
희영, 아, 이거 봐. 여학생들 이런 거 좋아해.
아,
순보가 장가가래요. 서울 기념으로 왔대. 부자 되자. 2018년 4월 6일. 희영아, 미연아, 여진, 순보, 서울 기념. 순보 장가가길. 그래. 순보씨 장가 갔나요? 부자 되세요. <laughs> 이거를 다 못 질러갖고.
자, 양옆에. 우와.
봐봐. 날짜 2017년인데 봐봐. 이거 1년에 한 번씩 가나봐.
응,
어? 2018년 2월 25일.
응,
어? 2018년이잖아.
응,
아까 17년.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게 없는 거 보면 이거 가른 거야.
응, 응.
어?
알았어요. <laughs>
이것들이 가렸네. 어? 사부작 사부작 가네. 어머, 기념으로 또 찍으러 왔나 봐. 자기네 건가 봐. 그쵸? 여기는 그 기념 촬영을 다시 오신 거예요. 걸어뒀던 거. 어우, 그러면 이루어지신 커플이네요.
<laughs> 축하드려요.
예. 축하드려요.
얘네 그 충북 음성에서 온 애들인가 보다. 국어여행 온 애들. 아까 걔다.
충북 음성!
얘들아. <laughs> 국어여행 온 애들.
야, 얘네들하고 설마 케이블카 같이 타는 거 아니겠지?
안 돼! 야, 우리가 먼저 타고 내려가면 안 될까?
잠깐만, 이것들 어디 가지?
<laughs> 큰일 났다, 언니.
얘들아, 니네 케이블카 타니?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줄 서자.
안 돼!
줄 서자. 어우, 나, 어머, 이런 어린 것들하고 가서 케이블카.
안 돼!
어머, 씨, 이것도 집단으로 타네. 야, 이것도 밀리겠다. 순번에서. 어머머머, 어떡하면 좋니?
야, 경로우대, 경로우대.
어머나, 얘들아, 어떡하면 좋니?
아줌마 먼저 내려가자.
아니, 어? 어떡하면 좋냐? 아줌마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 아래가 집인데, 우리 아들이 밥 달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고등학교 3학년인데. 햇반 사줘요, 햇반. 햇반 먹으라 그럴까? 좋은 생각인데? 오뚜기로 크는 거야. 좋은 생각인데? 갓뚜기, 그렇지.
갓뚜기, 아, 갓뚜기. 이건 선생님인가 보다.
아, 저,
네.
선생님, 우리가 앞으로 가면 안 되나요?
선생님이 조용히 하래.
보호 재훈아, 쟤 기다리는 거 보이지?
선생님. 이렇게 은근슬쩍 앞으로 한번 오고.
너네들 충북 음성에서 왔지?
충북 음성에서 왔지?
어떻게 알았게?
아까 물어봤지.
자, 누리야, 잠깐만 거기 멈춰봐.
충북 음성은 뭐가?
오른쪽으로 붙어. 다른 손님들 먼저 가시게.
어머, 고마워, 얘들아.
삼성 오른쪽으로 붙어.
얘들아, 안녕.
충북 음성 화이팅!
안녕.
자, 이쪽에 모여있어.
야, 충북 화이팅!
어머, 어머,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우리까지, 우리까지.
<laughs> 애들이 양보해줬어.
오, 감사합니다. 언니 이럴 때 또 어디 타야 돼?
감사합니다. 아, 저 당연히 앞을 봐야지, 이때는. 근데 안 돼. 막 뽀뽀해도 되겠다. 여기서는 깜깜해갖고.
다 하잖아 언니. 우리만 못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다 하고 있어.
하라고. 방해하지 마, 하라고.
그럼 안 봐.
쳐다보지 마.
아유, 나도 다 저따가 있었지. 아, 너무 좋아. 날씨가 이런 날씨 너무 좋아 언니.
참 평온해. 내가 아는 지역이라 그런지 불안한 마음이 한 개도 없어. 여기 자빠지면 코다할 때가 집이 있으니까.
그리고 언니 이렇게 비가 오고 날씨가 궂으면 손님이 별로 없잖아.
어우, 너무 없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때 쇼핑하기가 딱 좋은 날이야.
그럼.
그러니까 오세요, 여러분.
근데 왜 안 와?
내 말이 빈대떡도 안 부치면서 왜 안 와.
태풍 온다는 거 다 뻥이니까 그냥 나오세요.
이게 태풍을 비인가, 이게.
근데 도서관은 옛날에 공부하러 간 게 아니라 놀러 갔었어 맨날. <laughs> 새우깡 하나 들고 여기 남산 도서관.
어떻게, 어느 도서관? 남산 도서관에 그런 학생 없었는데?
저요.
그 사서가 쫓아내.
<laughs>
용산 도서관에 그런 애들이 많았어. 공부 안 하는 애들이 꼭 용산 갔어. 우리 남산은 공부하는 애들.
공부하는 척을 했지 가야지.
아이고, 고자질러. 사서한테 가서 몇 번이 더 들어요. 이렇게. <laughs> 그럼 사서 가서 딱딱딱 두들겨. 표 딱 빼서 그럼 걔 집에 가야 돼.
분위기 잡고 꼭 그렇게 도서관 앞에서 기타를 친다.
너 어느 도서관? 너 남산 아닌데?
나 언니 거기 옛날에 경복궁 거기 어디지?
남산은 공부하는 학생. 아, 거기 저기 정독도서관, 정독도서관.
어딘지 알지? 정독도서관.
거기는 있었어, 가끔.
저기 어디더라?
거기는 데이트하러 가는 애들.
문 열려요. 손 조심하세요.
네. 다 왔다.
아니면 계단으로 내려가자. 일로 그러면 금방 내려가거든?
그럴까? 언니 내려가자 그러면.
그래? 그럴까? 일로 내려가는 것도 좋아, 응?
응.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되는데.
응.
자, 지금은 이제
바로 올라와요?
아, 그래요? 네. 마음 약해지네.
내려가자, 그럼. 네, 아, 저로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응, 비가 오니까 한번 타고 갑시다. 경사 엘리베이터 기다리기 지루해서 옆에 사이드길로 내려가요.
그게 아니라 언니 지금 팬이 기다리니까 급해가지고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거지.
저 봐라, 아직 올라오고 있다. 저거 봐라.
자, 여기 올라옵니다.
안녕. 혼자 간다? 혼자 왔니? 가자. 이씨, 또 어디 마을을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이것도?
응?
어? 이씨, 에이씨.
<laughs> 둘레길이라고 언니.
이 둘레길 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럴 것 같아.
오메, 오메, 오메. 이 지랄하고 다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야야야야, 길이 없다, 길이 없어.
어?
둘레길 가고 자빠졌네, 이거. 야야야, 가자, 가자, 가자.
다시 돌아가야 돼.
야야야야야.
둘레길이야?
야야야야. 저 왔을까? 갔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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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을까?
큰일 났다. 아이, 진짜.
저 새끼 갔을까?
저 새끼.
어머머, 탄다, 저것들.
그럼 어떡해.
됐어. 다 가자. 가던 게.
그냥 가? 가던 길 가?
응. 너무 지랄하고, 진짜. 무슨 낭만이야.
아, 저 팬 보러 좀 기다려라, 언니.
비를 맞고.
아, 여기는 정화예술대학이 다 먹었어, 회현동 일대를.
아, 그래?
회현동에 그 파레스호텔 그 사장이 여기 그냥 회현동 일대를 여기 알바길 해갖고 정화예술대학교 저기 사고 밑에 또 여기가 저기 미용학교였었거든 원래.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정화예술대학교로 바뀌더니 막 스튜어디스 학과니 뭐니 막 생긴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정화. 우리 엄마가 거기서 배웠다 그러던데. 옛날에 정화 무슨 무슨 거기서 미용 배웠던 머리.
돈 되나 봐 그런 게. 명동에도 있어. 아, 그래갖고 또 호텔을 또 지금 학교를 또 개조하잖아 지금. 아유.
대학도 컸잖아, 그래서.
아니 저기 미용 학원 같은 거였어. 학교였어, 학교.
그래.
학교였다고 저게. 그 예술 대학교가 돼버렸네 그냥.
저 똥 푼다. 어우, 똥 냄새.
아, 어쩐지 아까부터 냄새가 났어.
<laughs>
아까부터 메탄 냄새가 났다고.
덕 냄새가 났어.
아,
시각장애인 여성회도 있다, 저기.
이 동네가 옛날에 그 안마하던 사람들이 많이 살아. 시각장애인들이 협회가 여기 있었어요.
아, 아.
옛날에 시각장애인 협회가 이 회현동이 그 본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이 그 외국 일본 사람 상대로 안마도 많이 했었거든요. 여기 옛날엔 일본 사람 여기 기생관광 왔던 데예요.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이 와서 여기 마사지 해주고 안마해주고 그랬다고요. 그래서 협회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직 그 유서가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교회도 여기 있어요. 시각장애인 교회도.
그러니까 나 사무실로 가야 되는데 여기 사무실이 어디지?
아이고, 왼쪽이 사무실, 나는 밑에가 우리 집.
언니는 가.
너 번호 알아, 비바?
아씨, 왜 이래.
112121.
아, 왜 그래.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지, 번호를.
응. 아씨, 틀리게 말했어? <laughs> 틀리게 말했어? 응.
아니, 뭐 필요한 게 있으면 훔쳐가세요.
아.
예, 너무 많으니까.
<laughs> 122120.
<laughs>
틀리게 말했네. <laughs> 모르면 전화.
양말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laughs> 모르면 전화해.
난 사무실로 갈게.